이번 시간에는 중력장 내의 운동, 그 첫 번째 중력장 내의 운동은 총 두 개, 어, 영상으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 자, 먼저 중력이란 뭐냐? 지구 중심으로부터 물체를 끄는 힘을 우리가 중력이라 하고요. 이 중력이 미치는 공간을 우리가 중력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중력장의 세기는 우리가 보통 말하는 중력가속도의 크기 G가 중력장의 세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킬로그램의 물체가 받는 중력이 바로 구 점 팔 미터 per sec 제곱이라는 지구의 중력장입니다. 어, 보통 우리가 이제 뭐 문제를 계산할 때는 편안하게 근사적으로 G를 네, 십 미터 per sec 제곱으로 이야기를 하지만, 어, 대략 근사적인 값은 어느 정도 네, 타당한 값은 구 점 팔 미터 per sec 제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것도 뭐 위도나 그죠? 그 다음에 고도에 따라서 지구의 중력과 속도 G 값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조금 조금씩. 자, 그 다음에 자유낙하 운동과 연직 상방 운동을 한번 비교해 봅시다. 자유낙하 운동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물체가 처음에 브이 제로에서 물체가 중력만을 받아서 낙하하는 운동입니다. 중력과 속도 G만을 받아서 낙하하는 운동. 그래서 물체 운동은 이렇게 되겠죠. 연직 상방 운동은 물체를 처음 속도 브이 제로로 던졌을 때 물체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되돌아 내려오는 그런 운동이 되겠죠. 그죠? 그지? 자, 그러면 이제 이 그 자유낙하 운동과 연직 상방 운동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면, 자, 먼저 자유낙하 운동에서 운동의 조건입니다. 운동의 조건은 초기 속도가 영이어야 된다. 꼭 영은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뭐 달리, 자유낙, 물체가 낙하 운동을 하고 있는 중에 단지 뭐 no friction, 네, 저항이나 마찰이 없고요. 가속도가 중력 가속도와 같으면 자유낙하 운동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초기 속도가 영인 경우가 뭐냐면 이제 최고점에서 물체가 정지해 있고요. 그래서 이 물체가 그냥 중력 가속도만 받아서 이렇게 낙하하는 이런 운동을 우리가 자유낙하 운동이라고 하긴 합니다만은 브이 제로가 영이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왜? 물체가 여기서부터 떨어지고 있다라고 하면 이때는 브이 제로가 자유낙하 운동에서 요 상황에서 이미 물체가 떨어지고 있다라고 하면 이때는 브이 제로는 영이 아니거든요. 이것도 자유낙하 운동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T초 후의 물체의 속도 V는 지티가 될 거고요. 왜냐하면 초기 속도가 없다는 요 조건 하에서는 V는 지티가 되겠죠. 만약에 초기 속도가 있으면 V는 네, 브이 제로 더하기 지티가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T초의 낙하거리는 H는 이분의 일 지티의 제곱, 초기 속도가 없다는 조건 하에서는 이렇게 되겠죠. 만약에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H는 브이 제로 티 더하기 이분의 일 지티의 제곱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변위와 속도의 관계는요. 이지에이치는 브이제곱 마이너스 브이제로의 제곱이 되어야 되는데, 이제 만약에 브이제로가 제로라면 네, 브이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시간에 따른 낙하거리의 비는 브이제로가 영일 때는 네, 일 대 사 대 구 대 십육 그리고 t의 제곱에 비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 초 낙하했을 때 일, 이 초 낙하했을 때 사, 그 다음에 영에서 삼 초 동안 낙하한 거리는 구, 영에서 오 초, 사 초 동안 낙하한 거리는 일 초 동안 낙하한 거리의 열여섯 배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매 초당 낙하거리의 비는 일, 삼, 오, 칠, 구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 티 마이너스 일 배만큼 차이 납니다. 영에서부터 일 초, 일 초에서부터 이 초, 이 초에서부터 삼 초, 이때 낙하거리의 비는 이 티 마이너스 일 배의 형태가 됩니다. 근데 이제 연직 상방 운동은 운동 조건이 브이제로가 영이 아닙니다. 그리고 물론 마찰은 없어야 되고요. 가속도는 G인데 실제로는 이 처음 속도의 방향과는 가속도 G가 반대 방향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G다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T초의 물체의 속도는 V는 브이제로 마이너스 지티가 될 거고요. T초의 낙하거리는 H는 브이제로 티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지티의 제곱. 그리고 변위와 속도의 관계를 따져보면 마이너스 이지에이치는 V제곱 마이너스 브이제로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고점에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처음 속도가 브이제로고 중력가속도 마이너스 G이기 때문에 V는 브이제로 마이너스 지티라는 식에서 V가 영일 때를 찾으면 됩니다. 그래서 제로 이퀄 브이제로 마이너스 지티에서 T는 G분의 브이제로일 때가 최고점에 도달하는 시간이 되고요. 그래서 최고점에서의 높이는 이 T라는 식을 다시 여기 H에 대입을 하게 되면 H는 브이제로의 G분의 브이제로 마이너스 이분의 일 G의 G분의 브이제로의 제곱은 네. 아, 여기 제곱이 빠졌네요. 그죠? G제곱분의 브이제로의 제곱은 이지분의 브이제로의 제곱이라는 최고점의 높이가 나오게 됩니다. 자, 수평 방향으로 던진 물체의 운동입니다. 자, 수평 방향으로 던진 물체의 운동은 물체를 내가 이렇게 집어 던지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집어 던지면 이 물체는 아래쪽으로는 자유낙하 운동을 하게 되고요. 수평 방향으로는 등속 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등속 운동과 자유낙하 운동을 합치게 되면 이런 모습이죠. 그래서 이 물체는 이렇게 포물선을 그리면서 운동을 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때 우리가 수평 도달거리를 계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임의의 위치에서의 속도 V도 계산해 볼 수가 있게 됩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계산을 해보면 되겠죠. 계산을 해보면 수평으로 던진 물체를 운동, 물체의 운동 분석을 살펴보면, 자, 수평 방향은 등속이고요. 수직 방향은 등가속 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티초 후에 물체의 일반적인 속도는 V는 브이 제로의 제곱 더하기 지티의 제곱의 제곱근이 됩니다. 그리고 티초 후의 위치는 X는 브이 제로 티 등속이니까 Y는 네, 이분의 일 지티의 제곱이 되는데, 이거는 뭐냐면 요렇게 잡았을 때 요거를 X, 요거를 Y로 잡고 요 그래프를 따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영이고요. 이게 플러스 Y로 잡은 거죠. 그래서 운동 방정식은 Y는 이 브이 제로의 제곱분의 G의 X의 제곱이라는 이런 식이 나옵니다. 이건 간단합니다. 즉 여기서 T는 브이 제로분의 X이기 때문에 요거를 다시 어디다가 여기다가 대입하면 됩니다. 그래서 Y는 이분의 일에 네, G의 T가 네, 브이 제로 네, T가 브이 제로분의 X의 제곱이죠. 이걸 계산하면 이 브이 제로의 제곱분의 G의 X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지면에 도달할 때의 거리는 이 물체가 H라는 높이에서 낙하를 할 거기 때문에 H라는 높이를 낙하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정하면 됩니다. 만약에 그러면 물체가 어, 지면에 여기라고 가정하면 이 높이가 H다. 그러면 실제로 이 물체는 어떻게 될까요? 시간 t equal 제로일 때 이 물체는 H라는 높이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는 이렇게 하면 되겠죠. H는 이분의 일 지티의 제곱, 요 시간만큼을 가지고 H를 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그때 T는 어떻게 될까요? G분의 이에이치가 됩니다. T제곱이. 그래서 제곱근을 씌우면 G분의, 아, 루트 G분의 이에이치가 되겠죠. 그럼 수평 도달 거리는 어떻게 될까요? 바로 브이 제로 곱하기 그 시간 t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브이 제로의 루트 G분의 이에이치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문제. 자, 높이 H인 탑 위에서 물체를 연직 방향으로 이십 미터 per sec의 속도로 던져 올렸다. 다음 중력 가속도는 십 미터 per second 제곱입니다. 자, 최고점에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물어봤습니다. 이십 미터 per sec의 속력으로 던졌기 때문에 최고점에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최고점에서 속도는 영이 된다 했죠. 그래서 제로 이퀄 네, 이십 마이너스 십 티가 될 겁니다. 그래서 t는 네, 이 초가 됩니다. 즉 최고점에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이 초가 되겠죠.
물체가 원래의 위치로 되돌아오는데 걸리는 시간, 올라갈 때 이 초, 내려올 때 이 초이기 때문에 사 초가 되겠죠. 자, 그 순간 물체의 속도는 얼마가 될까요? 뻔하죠? 네, 이십 미터 per sec가 됩니다. 왜? 올라갈 때 이십으로 갔고, 그러면 다시 요 위치에 왔어요. 물론 여기까지는 H이긴 하지만, 그럼 여기는 다시 얼마가 될까요? 이십이겠죠? 자, 물체가 던지던, 던져진 후 지면에 도달하는데 오 초가 걸렸다면 탑의 높이는 얼마일까요? 자, 던져진 후 지면에 도달하는데, 그럼 실제로 최고점까지 이 초 걸렸고요. 다시 이까지 이 초가 걸리기 때문에 남은 거리를 일 초 만에 내려옵니다. 그러면 초속도 이십 미터 per sec로 낙하하는, 자유낙하하는 물체가 일 초 만에 갈 수 있는 거리를 찾으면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때는 그냥 어, 속도의 방향과 가속도의 방향이 같기 때문에 이렇게 쓰면 됩니다. H는 이십 티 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십 티의 제곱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러면 이십 곱하기 일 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십 곱하기 일의 제곱입니다. 이거 얼마죠? 네, 이십오 미터죠. 그죠? 이십오 미터가 됩니다. 그래서 탑의 높이는 이십오 미터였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예제 이 번. 로켓이 수직하게 발사되어 이 미터 per sec 제곱의 일정한 가속도로 삼십 초 동안 상승한 후 연료가 떨어져 자유물체처럼 운동을 하였다. 단 중력 가속도는 십 미터 per sec 제곱이라 했습니다. 로켓이 지면으로부터 올라갈 수 있는 최고 높이를 구하라 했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로켓은, 네. 자, 로켓은 이 미터 per sec 제곱으로 가속 운동을 한다 했습니다. 자, 이 로켓이 이 미터 per sec 제곱으로 가속 운동을 하는데 몇 초 동안? 삼십 초 동안. 그러면 일단은 지면에서 삼십 초 동안 얼마나 올라갔을까요? 이때 올라간 거리는 간단합니다. 높이 H는 그냥 가속도가 이이기 때문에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십의 제곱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구백 미터가 됩니다. 일단 로켓은 구백 미터까지는 가속 운동을 해서 올라갔어요. 그럼 그때부터는 어떻게 된다? 자유낙하 운동이 됩니다. 근데 이때 삼십 초 동안의 속도는 얼마일까요? 자, V는 에이티죠. 에이티라는 식에서 이 곱하기 삼십을 하면 이때 로켓의 속도는 육십 미터 per sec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물체는 육십 미터 per sec로 연직 투상 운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죠? 육십으로 연직 위로 올라가는 물체의 운동이 되겠죠. 육십 미터 per sec로 위쪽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런데 중력 가속도는 아래쪽으로 작용하죠. 그죠? 그래서 삼십 초 후에는 이 물체는 여기서 네, 육십 미터 per sec로 올라가지만 결국은 이렇게 내려오겠죠. 자, 그러면 이제 최고점의 높이를 구하라 했으니까 그냥 구하면 됩니다. H는 처음 속도가 얼마? 육십. 그죠? 곱하기 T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지티의 제곱 이렇게 써놓고요. 자, 육십으로 올라간다 했으니까 속도가 영이 되는 때가 언제일까요? 육십 마이너스 중력가속도 십 곱하기 시간 t입니다. 그래서 t equal 육 초일 때 속도가 영이 됩니다. 최고점, 즉 최고점 이때가 최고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삼십육 초일 때 최고점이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h를 계산하면요. h는 육십 곱하기 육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십 곱하기 삼십육이 됩니다. 아, 물론 여기에 에이치 제로 처음 높이가 필요하겠죠. 그게 얼마죠? 구백입니다. 더하기 구백 계산해 주면 됩니다. 네, 삼백육십 마이너스 네, 백팔십 더하기 구백입니다. 이렇게 하면 네, 천팔십 미터가 나오겠네요. 그죠? 천팔십 미터가 답이 될 겁니다. 자, 예제 삼 번입니다. 이십 미터 per sec의 일정한 속력으로 연직으로 상승하고 있는 기구에 타고 있는 사람이 들고 있는 돌을 놓았더니 십 초 후에 지면에 떨어졌다. 자, 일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십 미터 per sec의 일정한 속력으로 연직으로 상승하고 있다. 자, 일단 이 기구는 이십 미터 per sec로 일정한 속력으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구는 높이 H만큼 올라가 있겠죠. 네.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서 물체를 놨더니 이 물체는 이런 운동을 할 겁니다. 그때 십 초가 걸렸다 이 말입니다. 자, 돌을 놓는 순간 기구의 높이는 일단 이십 미터 per sec로 이 물체가 위로 상승하고 있었기 때문에 돌을 놓아도 돌은 위로 이십 미터 per sec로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실제로 올라갈 때 이 초, 내려올 때 이 초이기 때문에 요 높이 H에서 출발하면 왕복하는데 사 초가 걸립니다. 그리고 내려오는데 마지막으로 네, 육 초가 걸리겠죠. 근데 이걸 그냥 간단하게 했으면 속도는 위쪽으로 이십, 중력가속도는 아래쪽으로 십. 물론 여기서는 네, G는 네, 십 미터 per second 제곱으로 보겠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마이너스 십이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풀면 간단합니다. 자, 기구의 높이를 구하는 문제니까, 그죠? 자, 이 물체는 처음에 H라는 높이에서 출발하는 거죠. 그래서 Y는 H 플러스 그 다음에 처음 속도는 이십이었습니다. 곱하기 십 초죠. 십 초 후에 지면에 도달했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중력가속도 곱하기 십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요거는 H 더하기 이백이죠. 마이너스 오백이 됩니다. 오백. 이때가 지면에 도달한다 했으니까 영이 되겠죠. 그래서 얼마가 된다? H는 네, 삼백 미터가 됩니다. 자, 돌이 지면에 닿는 순간 기구의 높이입니다. 자, 그러면 원래 H는 삼백이었고 그 다음에 다시 십 초 동안 기구는 계속 올라갔어요. 그러면 기구의 높이 large H는 어떻게 될까요? 삼백 더하기 이십 곱하기 십 초가 됩니다. 그러면 얼마가 되죠? 이게 이백에다 삼백이니까 오백 미터가 되겠죠. 그렇죠? 자, 지면에 닿는 순간 돌의 속력을 물어봤습니다. 자, 지면에 닿는 순간 돌의 속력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이 식을 쓰면 됩니다. V는 이십 마이너스 십 곱하기 십, 그죠? 계산하면 마이너스 팔십 미터 per second입니다. 즉 아래쪽으로 팔십 미터 per second의 속도로 떨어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예제 사 번입니다. 지면으로부터 <clears throat> 오십 미터의, 오십 미터 높이에서 두 공 A와 B가 서로 이십 미터만큼 떨어져 있습니다. 자, 한 개는 두 공 A와 B가 자, 이십 미터만큼 떨어져 있어요. 공 A를 십 미터 per second의 속력으로 수평 방향으로 던진다고 했습니다. A고요. 공 B는 자유낙하시킵니다.
자, 두 공은 지면으로부터 얼마의 높이에서 만날까요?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요 높이는 얼마? 오십 미터. 요 사이 거리는 얼마? 네, 이십 미터입니다. 자, 그러면 수평으로 공 A를 십 미터 per sec로 던졌기 때문에 일단 이 두 공은 이런 경로가 되겠죠. 자유낙하에서 여기서 만날 겁니다. 그죠? 이때 걸리는 시간이 이 초입니다. 이 초. 이 초 후에 충돌한다고 봐야 되겠죠. 방향만 정확하게 던졌다면. 자, 그러면 이 초 동안 물체 B가 낙하한 거리는 얼마일까요? 그래서 이 초 후에 물체 B의 위치만 따져보면 됩니다. 오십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중력각도 십 곱하기 이의 제곱하면 됩니다. 그래서 오십 마이너스 네, 이십이 되겠죠. 그래서 삼십 미터, 지면으로부터 삼십 미터 높이에서 충돌하게 된다. 이렇게. 어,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